안녕하세요. 위로하는 자 나훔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다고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불의함이 입증된 인간에게 다시 의롭다는 선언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제시됩니다. 단순히 불의를 의라고 말하는 것은 정의가 될 수 없지만 인간의 불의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의로운 방법이 이 판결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신실한 사랑과 순종으로 인류를 위한 속죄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과 그분께서 당하신 희생의 의미를 믿고 신뢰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 당신의 의로움을 나타내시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는 불의한 자들이 용서받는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싶은 인물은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악한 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빚을 탕감받은 종이 다른 동료에게 빌려준 돈을 받기 위해 그와 그의 가족을 감옥에 가두는 악행을 저지르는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별개의 것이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고 가르치시면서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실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깨닫지 못한 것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용서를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단순히 용서받은 자로서의 의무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다고 인정받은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마음의 비밀을 깨닫고 당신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훔이었습니다.